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오기TV입니다. 지난 2024년 7월 15일 백두대간 마구령 다녀온 영상입니다. 마구령 터널이 생기면서 들머리 찾기가 참 힘들었어요.
우와, 여기 뱀이 있어. 뱀이! 뱀이 있어. 어우. 쬐깐한 뱀이 있어.
잘못 들어선 들머리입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다시 나와서 제대로 된 들머리로 갔습니다. 제대로 잘 찾은 마구령 들머리입니다.
거기 뭐, 지금 뭐, 이 통제하려고 뭘, 이게 뭐 만들어 놨네. 그 뭐야, 이거. 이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차단기 만들어 놨네. 이게 이제 여기.
차단기로 막아놓은 거 보이시죠?
응. 응.
마구령 제한구역. 야, 4.5km야.
차로도 올라갈 수 있는 곳인데 막아놓았더라고요. 백두대간 마구령 이젠 차로 갈 수 없고요. 걸어서 가야 합니다.
아이, 길 이쁘다. 길 이뻐. 응, 그래.
옛길 그대로라서 길은 이쁜데 아스팔트와 비포장이라서 지루하기만 했습니다. 이런 길을 쭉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
물소리가 아주.
마구령은 영주시 부석면 남대리와 임곡리를 이어주는 고개입니다. 장사꾼들이 말을 타고 다녔던 고개라 하여 마구령이라고 전해진다 합니다. 경사가 심하여 논을 매는 것처럼 힘들다 하여 매기재라고도 불렸다고 하네요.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의 의풍계곡에서 백성들이 부석장에 나가기 위해서 마구령을 넘어 다닌 것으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마구령 정상 부근인데요. 나무를 심어 놓아서 백두대간이라고는 볼 수가 없더라고요. 나무가 심어진 그 사이로 가야 합니다.
마구령이다.
이게 2007년도에 세웠네.
얼마 되지도 않는데.
발전이 되면서 백두대간이 사라질까 염려스럽더라고요.
하나, 둘.
들어가자니까 길있잖아.
고치령과 마구령의 백두대간길이 끊어져 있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여기도 올라가서 view가 좋으면 올라가지.
저장님 이거 수건 챙겨.
이렇게 들어가자고.
아유, 너 괜히 쓸데없이 올라가다.
마구령 안녕.
좀 글로 한번 가봐. 일로 가면 나하고 이만.
아유, 많이 나도 이쪽으로 가는데.
다 그냥 쓸데없이 시간
안 밟아 버리고.
마구령은 소백산과 태백산 사이를 가로지르는 고개로 소백산의 최고봉인 비로봉에서 북동쪽으로 약 17km 떨어진 곳에 있는 것이거든요.
마구령에서 동서 방향으로 발달한 주능선은 갈곶산으로 이어집니다. 마구령의 해발 고도는 약 820m로 알고 있습니다. 길이 험함으로 잘 이용되지 않았으나 최근 백두대간을 찾는 등산객들이 증가하면서 마구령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네요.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사과가 왜 파래?
갑자기 하늘에 먹구름이 깔리더니 차를 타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커먼 거들 어우, 진짜. 야. 복숭아네?
집으로 오는 길에 복숭아를 팔길래 사가지고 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딱 먹었어요. 그냥 한번 줘봐, 조금만 먹어보자. 맛 좀.